자, 이번 시간에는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우리가 어제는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를 배웠는데 오늘은 어제의 수업 흐름과 유사하게 그래프를 배울 건데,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를 배울 건데 좀 계산 같은 거는 생략을 하고 빨리빨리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어제는 y는 x, y는 마이너스 x 정비례 그래프를 비교를 했다면 오늘은 y는 x분의 6, y는 마이너스 x분의 6 그래프를 먼저 RGO Math를 그려볼 거예요. 자, 1번에서 2번 넘어갈 때 x의 범위가 점차 좁아지죠? 그리고 결국 x가, 자, 얘들아, 반비례에서는 수전체가 아니라 0이 아닌 수전체를 따져줄 거예요. 분모가 0이 되지 않도록 0이 아닌 수전체가 됐을 때 그래프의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RGO Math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이 RGO Math는 사실 그냥 직접 할 수 있거든요. 구글 이런 데 들어가서, 구글에 들어가서 직접 찍어볼 수 있어. 그래서 웬만하면 한번 찍어봐. 알겠지? 자, y는 x분의 6은 그래프 점이 우선 x가 1일 때 6, 그 다음에 x가 3일 때 2, 그 다음에 y가 6일 때 1 이렇게 찍혔죠? 그리고 반대로 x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6, x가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2, x가 마이너스 6일 때 y가 마이너스 1 이렇게 찍혔죠? 그리고 2번 문제에서 좀 더 촘촘하게 해보니까 x가 2일 때는 3이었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3이었어요. 자, 우리가 정비례 관계 그래프는 뭔가 직선이 되겠구나 하면서 유추가 바로 됐었는데 얘는 유추가 잘 안 되죠. 그래서 선생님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Y는 x분의 6 그래프를 그리니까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완성이 됐어요. 보여요? 이렇게 한 쌍의 곡선이 지금 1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나고 있어요. 다음에 이번에는 y는 마이너스 x분의 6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x가 마이너스 1일 때, 자, 다시 돌아가서 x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6, x가 마이너스 3일 때, 잘못 말했지? X가 마이너스 1일 때 6, x가 마이너스 3일 때 2, x가 마이너스 6일 때 1.
그 다음에 x가 6일 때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x가 3일 때 마이너스 2, x가 1일 때 마이너스 6 이렇게 됐었죠. 그리고 2번 문제에서 좀 더 촘촘하게 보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 3이었고 x가 1일 때 마이너스 3이었어요. 자, 그래서 얘도 과연 y는 x분의 6처럼 한 쌍의 곡선이 되는지 식을 한번 써보니까 y는 마이너스 x분의 6 이렇게 해서 써보니까 이렇게 한 쌍이 곡선이 만들어졌죠. 됐어요? 자, 그래서 다시 그러면 우리가 교과서를 돌아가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교과서로 돌아가 보면, 자, 쭉 올라가서 문제 5번도 한번 풀어보세요. 자, 주의해야 될 거. 정비례 그래프는 0이 아닌 수선체가 아니라 수선체였는데 반비례 그래프는 0이 아닌 수선체라는 거, 요거 되게 중요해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일반적으로 x의 값의 범위가 0이 아닌 수선체일 때 y는 x분의 a 반비례 관계 그래프의 성질은 다음과 같습니다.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는 한 쌍의 곡선이에요. 특히 a가 양수일 때는 1, 3, 4분면을 지나는 곡선이고요. A가 음수일 때는 2, 4, 4분면을 지나는 곡선이에요. 정비례 그래프와 똑같죠? A가 양수면 1, 3, 4분면, A가 음수면 2, 4, 4분면 지나는 거. 이 정도는 이제 외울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몇 사분면을 지나는지는 A의 부호만 보면 되는데 문제 6번의 1번은 5, 양수니까 1, 4분면과 3, 4분면을 지나고 2번은 음수니까 2, 4분면과 4, 4분면을 지나겠지. 얘들아, 선생님은 1, 3, 2, 4 썼는데 너는 그렇게 쓰면 안 돼. 제1, 3, 1, 4분면, 제3, 4분면 이렇게 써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가서 문제 7번 한번 볼게요. 자, 풀은 흔적이 있어서 자, 지워버리고. 자, 다음 중 반비례 관계 y는 마이너스 x분의 15 그래프를 잘못 설명한 학생을 찾으시오. 자, 선우, 한 쌍의 곡선이다. 맞아요? 우리가 방금 배웠잖아. 반비례 관계 그래프는 한 쌍의 곡선이다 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었죠. 지난다 어떻게 확인해? 대입해보면 되지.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15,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면서 5가 되니까 대입해서 성립하니까 지나게 되겠죠? 준서, 원점을 지난다. 아니지. 얘들아, 이 아닌 이유를 설명할 때 어떤 애들은 그런 말을 하더라고. 선생님, 원점을 지나는 건 정비례잖아요. 그래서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애들이 있는데 그거는 80점짜리 정답이야.
원점을 지나는 게 정비례라고 해서 반비례 관계를 잘못 설명한 건 아니잖아, 얘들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어떻게 설명을 해주냐면 우리가 반비례 관계 그래프는 사실 원점을 지나는지 안 지나는지는 그냥 가장 원초적인 방법으로 넣어보면 돼. 그럼 마이너스 0은 0분의 15야. 얘들아, 0, 그러면 이 0과 이 0을 곱하면 15가 난다, 마이너스 15가 나온다는 소린데 말이 되니? 말이 안 되거든. 그래서 우리가 그 위에서도 말했듯이 x값의 범위를 다룰 때 0이 아닌 수 전체를 다뤘었지. 그래서 우리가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를 따질 때는 x가 0이 아닌 것을 항상 생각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원점은 당연히 x좌표가 0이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겠죠. 자, 그리고 제2사분면과 4사분면을 지난다. 왜요? a가 음수니까. 여기 지금 마이너스 15가 음수니까 제2사분면과 4사분면을 지나서 잘못 설명한 학생은 준서가 되겠지. 됐어요? 자, 그리고 이런 문제 우리가 정비례에서도 했었지. 얘들아, 그래프 상에서 그래프 그림이 주어졌을 때 힌트를 얻을 수 있어. 1번은 지금 2,2를 지난다는 힌트를 얻었지. 2,2를 지나니까 2,2를 대입을 그대로 해버리면 2는 2분의 a가 되고 a는 4가 되겠죠. 맞아요? 자, 2번 같은 경우에 2번 그래프는 지금 x가 3일 때 y가 마이너스 1을 지나고 있지? 그래서 마이너스 3, 3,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은 3분의 a가 되고요. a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답이 되겠죠. 그래서 쭉 내려가서 지난번에도 했듯이 그러면 이번에는 a의 절대값에 따라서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 건데, 얘들아 어제 했던 거 기억나? Y는 ax 정비례 관계 그래프에서 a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어디에 가까워졌었지? Y축에 가까워졌었지. 그럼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조매스로 확인을 해볼게요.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 자, 얘들아, 자, 먼저 선생님이 y는 x분의 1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돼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y는 x분의 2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잘 안 되네. Y는 x분의 2 그래프를 그리니까 이렇게 됐어, 얘들아. 자, 이번에는 y는 x분의 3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자, 이렇게 됐어. 얘들아, 지금 초록색이 y는 x분의 3이야. 즉 a의 절대값이 점점 점점 커지고 있는데 점점 점점 y축에서 멀어지지, 얘들아. 맞아요? 그래서 얘들아, 어떤 말을 할 수 있냐? Y는 x분의 a 그래프에서 우선 a가 양수인 경우만 생각을 했을 때 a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y축에서 멀어지네 라는 특징을 발견했어. 자, 그러면 음수 같은 경우에는 한번 볼까? 자, 그러면 음수는 선생님이 이번에는 반대로 해볼게. 절대값이 큰 거 먼저 써볼게요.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분의 3 한번 해볼게요. 하니까 요거 y는 마이너스 x분의 3이에요. 이번에는 y는 마이너스 x분의 2 그래프를 그려볼게. 요렇게. 자, 마지막으로 y는 마이너스 x분의 1 그래프를 그려볼게. 얘들아, 절대값이 작아질수록 y축에 점점 가까워졌지. 정비례 관계 그래프랑 완전 반대지, 얘들아. 자, 그 관계를 잘 익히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까먹은 게 하나 있어. 마지막 정리를 그럼 하나 해야겠지. 반비례 그래프의 성질을 그래서 정리하면, 자, 오늘 요거 압축된 내용 요것만 이해를 하고 가도 충분해요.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a의 그래프의 성질. 첫 번째, 반비례 관계 그래프는 한 쌍의 곡선입니다. A가 양수면 1, 3, 4분면을 지나고요. A가 음수면 2, 4, 4분면을 지나게 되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a 그래프는 a의 절대값이 작을수록 y축에 점점 더 가까워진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반비례 관계 그래프의 성질을 배웠는데 혹시 모르는 사항이 있으면 Q&A 게시판에 남겨주면 선생님이 따로 대답을 해주도록 할게요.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